허기를 채우기도 전에 세계의 향연에 취할 정도로 환상적인 아름다움을 간직한 각국의 음식들. 이제 푸드는 먹는다는 식사 개념을 넘어서 시각과 미각을 즐기는 트렌드화된 라이프 스타일로 자리 잡았다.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 한두 시간 기다리는 건 기본. 장거리도 마다하지 않고 식도락 여행을 떠나는 요즘 사람들에게 푸드란 행복함 그 자체다. 먹는 즐거움과 사랑에 푹 빠진 이들에게 요리하는 시간 역시 즐거운 푸드 타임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그러나 바쁜 일상 속에서 요리 과정 내내 주방 보초서기란 결코 쉽지 않은 일. 잠깐 뒤돌아선 사이 렌지 위의 냄비를 홀랑 태워먹은 기억. 주부들이라면 한 번쯤 있을 것이다. 물의 양은 부족하지 않은지, 국물이 넘치진 않은지, 간은 짜지지 않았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신경 쓸 것 너무 많은 한국 요리. 이 중 딱 하나만이라도 신경 끄고 요리하는 방법은 없을까? 여기 범상치 않은 아우라 뿜어내고 있는 이 냄비. 착한 트렌드세터 이종환 대표가 공개하는 이 마법 냄비의 정체에는?
올라오는 수증기를 물로 냉각시켜 가지고 그 물이 되게 해서 다시 냄비 속으로 집어넣게 되니까 수증기가 밖으로 나가지 않고, 수증기가 밖으로 나가지 않으니까 냄새가 안 나고, 그리고 수증기가 다시 들어가니까 줄지도 않고, 줄지 않으니까 타지 않고. 그래서 이 냄비로 조리를 하게 되면은 처음에 간을 맞춘 그대로 그 간이 그대로 있습니다. 아무리 오래 끓여도 짜지는 일도 없고 냄새도 안 나고 타지도 않습니다.
사무실 한쪽 벽면을 빼곡히 채운 다양한 서적들. 요리사도 아니고 남자인 몸으로 주방에서나 필요한 이 기특한 냄비를 개발하게 된 이종환 대표. 그의 진짜 직업은 무엇일까? 특허법과 관련된 전문 서적도 쓰고 그로 인해 특허청 심사관들의 법제 연구 모임에서 감사패까지 받은 이종환 대표의 진짜 직업은 바로 변리사다. 이종환 대표가 3개국의 특허를 받아낸 이 냄비를 개발하게 된 이유는 바로 냄새에 민감한 성격 탓에 있었다.
제가 퇴근할 때가 꼭 저녁 시간이에요. 문을 열면은 그 요리하는 냄새, 특히 찌개 끓이는 냄새가 먹을 때는 좋지만 참 싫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냄새를 없애면 좋을까 하고 생각하다가, 아, 냄새 운반 물질인 수증기를 없애면 되겠지 하는 생각에서 수증기 응축 장치를 생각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이르렀는데,
1단, 2단, 3단. 변신 로봇도 아니고 합체하는 냄비라니 내가 제일 특이해를 써붙인 듯 보는 것만으로도 특별함 가득 느껴지는 요 신통방통한 냄비.
이 냄비의 원리는 가장 아래 오는 본체 냄비에 음식물을 넣고 조리를 시작하면 뜨거운 열기로 기화된 수증기가 중간 덮개관을 통해 위로 올라간다. 이때 바닥이 달팽이 모양인 냉각 냄비를 중간 덮개 위에 올리고 찬물을 부어준다. 이렇게 찬물을 부어주면 올라오던 수증기가 찬물에 의해 식게 되고 식은 수증기는 다시 물이 돼 관을 통해 냄비 속으로 쏙 들어가게 되는 것이다. 마법 냄비의 효과를 제대로 체험해볼 오늘의 주부 체험자. 여느 집처럼 저녁 식사 준비로 주방이 분주하기만 한데 주부구단답게 양파며 호박이며 빠른 손놀림으로 저녁 메뉴인 된장찌개 끓이기에 여념이 없다. 드디어 요리 시작! 신통방통 냄비는 3단 합체로 조리 준비를 끝내고 일반 냄비와 동시에 요리를 시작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두 냄비에서 눈을 못 떼는 오늘의 주부 체험자. 담백하고 구수한 맛이 일품인 된장찌개는 된장의 진한 맛이 재료에 잘 배이도록 푹 끓여주는 게 맛의 비법인데, 끓기 전 찌개 국물의 깊이를 꼼꼼히 체크하는 주부 체험자. 시간이 지나자 냄비 안의 된장찌개가 보글보글 끓어오른다. 찬물을 한 컵 받아 달팽이 모양의 냉각 냄비에 붓고 조금 더 끓여봤다. 대망의 확인 시간. 국물은 정말 줄지 않았을까? 와! 신기하게도 일반 냄비와 비교해보니 국물의 양에 변화가 없다.
우선 집안에 냄새가 나지 않으니까 한결 청결한 느낌이고 더 좀 기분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을 끓였을 때 물이 좀 많이 줄어드는데 이거는 줄어들지 않으니까 간 맞추는데도 훨씬 더 좀 수월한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눌지도 않고 이래서 좀 안심이 되더라고요.
큰 솥에 장시간 고아줘야 하는 한국의 건강 요리들을 위해 만들어진 멀티 뚜껑. 직경 28cm 이하의 솥이라면 얼마든지 사용 가능한 이 멀티 뚜껑을 통해 앞서 본 냄비와 같은 방법으로 조리할 경우 수분 증발을 최소화하기 때문에 식재료 본연의 맛과 향을 간직할 수 있다. 때문에 한결 더 구수하고 진한 깊은 맛을 느껴볼 수 있다고 하는데, 가정에서 즐겨하는 건강 요리 중 잠도 못 자고 주방에 앉아 몇 시간을 고아야 했던 곰국도 이젠 쉽고 간편하게 조리가 가능하다. 복잡하고 어려웠던 요리 걱정 끝! 먹는 즐거움에 하는 즐거움까지 더했다. 건강하고 행복한 푸드 테라피로 몸과 마음을 모두 힐링해보자.
요리를 하다 보면 물 조절이나 불 조절에 실패해서 요리를 망치는 경우가 많죠. 저도 요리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초반에는 물 조절, 불 조절 실패해서 냄비를 태워 먹기도 했었어요. 근데 지금 보신 냄비는 그런 걱정들을 어느 정도 해결해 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평소 건망증이 있었다, 아니면 난 요리에 좀 자신감이 없다, 아니면 아기 돌보면서 요리하셔야 하는 초보 주부님들한텐 좋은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